자, 시작해봅니다. 자, 일 번이에요. 직각삼각형의 변의 길이입니다. 자, 내가 시작하기 전에 말을 해줄게요. 자, 이거를 푸는 방법에 열쇠가 두 가지입니다. 상황에 따라서. 피타의 특수각을 이용하셔도 돼요. 그리고 삼각비를 이용하셔도 돼요. 그런데 만약에 이게 서술형이 나온다. 삼각비를 이용해서 푸세요 라고 하면 무조건 삼각비 이용하셔야 됩니다. 따라서 저는 이거 말고 그냥 이 대 일 대 삼 쓰면 되는데요 라고 하지만 서술형을 위해서 반드시 원래의 기본 개념을 알고 계셔야 된다. 알겠죠? 자, 가요. 자, 각 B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이 있습니다. 자, 상황에 보세요. 각 A의 크기와 빗변의 길이를 알고 있어. 근데 문제에서 주어진 게 이거야. 어, 선생님, 저 이 각이랑 얘를 알고 있는데 이 길이를 구하래요. 예를 들어 봐봐, 내가 특수각을 할게요. 삼십 도가 나왔어. 여기가 예를 들어 뭐 할까? 사 센티미터가 나왔어. 그럼 이 길이 얼마야? 이지, 그치? 당연히 구하죠. 어떻게? 아, 이 아니죠. 그죠? 얼마? 이 루트 삼이죠. 어떻게 구해? 이 대 구십 도, 삼십 도, 육십 도니까 이 대 일 대 루트 삼. 얘가 사면 얘가 이고 여기 이 루트 삼이에요. 이렇게 구한다고요. 특수각이 나올 때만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거야. 근데 특수각이 안 나와. 여기가 막 삼십일 도야. 그럴 때는 반드시 삼각비를 쓰셔야 돼. 그래서 알아야 된다는 얘기죠. 출제를 한다면 내가 선생님이면 내가 출제자라면 당연히 특수각 말고 막 오십이 도, 삼십팔 도 이런 아이들을 내가 낼 거예요. 그죠? 무조건 삼각비를 쓰게 하려고. 그럼 봐. 이렇게 나왔어. C를 구하래요. 어떻게 하죠? 얘랑 얘를 이용해서 삼십일 도 이용하는 게 뭐가 있죠? 사코탄 중에서 코사인 있는 거야. 코가 끼어스. 그렇죠. 코가 끼어스. 자, 코사인 삼십일 도가 얼마예요? 사분의 C예요. 이해가? 내가 각의 크기는 일부러 삼십일 도랑 사 센티미터라고 쓴 겁니다. 그럼 선생님 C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죠? 양변에 사를 곱하면 사 곱하기 코사인 삼십일 도는 삼각비의 값에서 구할 수가 있잖아. 표 보고 할 수 있죠. 코사인 삼십일 도 뭐 영 점 뭐뭐뭐겠죠. 그거 곱해서 C의 길이를 구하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. 이해 갔어요? 이거를 지금 내가 하는 건 코사인만 했지만 사인도 할 수 있고 탄젠트도 할 수 있다라는 거야. 이게 지금 이 내용입니다. 이렇게 보면 진짜 어려워. 다 문자기 때문에 죄다 다 문자잖아. 선생님이 숫자로 넣어드린 거예요. 자, 보세요. 삼십일 도가 나왔고요. 사 센티미터가 나왔고 만약에 A를 구하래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얘와 얘가 들어가는 건 뭐죠? 사코탄 중에서 사인, 빗변분의 쭉 기억나? 쌤 봐야죠. 쌤 사인 삼십일 도는요. 사분의 A예요. 따라서 A의 값은 양변에 사를 곱하니까 사 곱하기 사인 삼십일 도예요. 이해 가나요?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야? 요 각의 크기가 나오고 빗변의 길이가 나왔어. 얘를 구하라고 하면 코사인 삼십일 도에다가 사를 곱하면 되는 거고요.
얘 나오고 얘를 구하라고 하면 사인 삼십일 도에다가 사를 곱하면 이 길이가 나오는 거야. 기억나요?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거 기억해봐. 자, 이게 다 이어지는 내용입니다. 이렇게 있을 때 이 좌표 어떻게 구한다고 했죠? 사분원 나왔을 때 코사인 컴마 사인이라고 했잖아. 얘도 마찬가지야. 이 길이가 코사인과 이용이 되고 이 길이는 사인과 이용이 되는 겁니다. 코사인 삼십일 도에다가 사를 곱하면 얘, 코사인 삼십일 도에다가 아 사인 삼십일 도에다가 사를 곱하면 여기가 나오는 거야. 길이가. 탄젠트는 둘 중에 하나를 알아야겠죠. 얘 갔어? 얘 가야 돼. 이게 이 내용입니다. 야, 이거 어떻게 구하냐? 이거 A, B, 사인 A 뭐 이거 어떻게 외워? 그러니까 우리가 필요한 거를 죄다 다 뽑아서 써야 된다고요. 자, 만약에 봐봐. 만약에 또 봐봐. 할 수 있어. 영진아, 쌤 봐야지. 영진아. 자, 얘가 만약에 사 센티미터가 나왔고요. 얘를 몰라. A를 구하래. 여기가 오십이 도야. 이렇게 나올 수 있잖아. 무조건 얘만 주어진다라는 게 아니잖아. 그럼 얘 어떻게 구해요? 이건 이거죠. 자, 탄젠트 오십이 도를 하면 뭐가 나와요? 사분의 A예요. 아, 삼각비 지난 시간에 한 거. 지난 시간까지 일 단원. 탄젠트 오십이 도는 얘분의 A예요. 자, 우리가 해야 될 건 얘가 우리가 이용하는 삼각비가 사인을 이용해야 될까? 코사인을 이용해야 될까? 탄젠트를 이용해야 될까? 얘를 먼저 선택을 하셔야 된다고. 그죠, 영진아? 영진아 보고 있죠? 탄젠트 오십이 도 하면 얘분의 얘야. 사분의 A죠. 그죠? 어, 그러면서 A만 구하려면 어떻게 해요? 사에다가 탄젠트 오십이 도를 곱한다고요. 그러면 A가 나오는 거죠. 주홍이 이해 가나? 두 배속으로 들으면 안 된다 얘들아. 그죠? 어? 자, 정속으로 드셔야 돼요. 이게 어려워요. 자, 이렇게 상황에 따라서 사인, 코사인, 탄젠트 중에 하나의 삼각비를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길이를 구할 수가 있겠구나. 그런데 내가 계속, 그쵸? 전제를 깔고 말하잖아. 뭐 특수각을 너무나 사용하고 싶지만 객관식의 문제를 풀 때만 특수각을 사용하고 삼각비를 쓰도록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. 알겠죠?